어떠한 정신으로 살아갈 것이냐가 이 시대에 다시 큰 화두가 되었다. 우리는 이공이오 에이펙 코리아 치러낸 직후 겨울을 맞이하고 있다. 이 시대는 많은 아픔과 사기와 도적질과 범죄도시의 얼룩이 지어졌다. 누가 이러한 참상을 만들었는가? 다 만든 주체들은 자신이 자각하는 경우도 있고 자신이 알지 못한 채 많은 일들이 그 피해가 벌어졌다는 것도 느끼게 될 것이다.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 여기서 다시 우리는 문화인으로서 또 문화대국, 문화창조산업 대국을 꿈꾸는 대한민으로서 여기서 우리는 지금 무엇을 꿈꾸고 있는가? 우리의 꿈이 올바르지 않다면 또 오랜 후에 백 년 뒤, 이백 년 뒤의 사회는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는 지금의 경험을 통해서 미래를 미루어 알 수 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시대에 올바른 꿈을 꾸는 것, 그리고 백 년 후, 이백 년 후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내는 좋은 꿈을 꾸는 것만이 바로 현재 우리가 새로운 정신문화를 꿈꾸는 신라인들이 해야 할 몫이다. 나 꿈사라는 여기 민속공예촌 경주에서 새로운 천년의 꿈을 제시하고자 한다. 그것은 바로 현대판 신라 천년의 꿈, 영화 시나리오 기억문 스물여덟 페이지 신라의 꿈이다. 이 시대의 모든 지성과 가치관과 철학과 사상과 종교를 다 아우르며 다방면으로 통용되며 그리고 신라 대종처럼 융합되는 단 하나의 지성, 융합체 신라의 꿈을 제안하는 바이다. 이걸 보시는 분들은 지금 현대 에이아이 기술과 또 브이알, 에이알, 엑스알 등의 기술로 이 신라의 꿈을 어떻게 거푸집을 만들어서 미래 천년 먹거리를 양성하는지를, 천년 먹거리를 주조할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란다. 나 신라의 꿈 원저자 꿈사라는 경주시 황금의 나라 신라의 여왕 선덕여왕님께서 손에 들고 휙 하고 날렸다가 다시 돌려받는 그 황금제비 Golden Swallow 꿈사라 해리이다.
새로운 황금제비 이야기에서는 나는 해리라는 이름을 사용하였다. 해리는 이 시대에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어린 어린이 오콘에서 만든 만화영화 뽀로로의 친구로 나오는 작은 새이다. 그 작은 새 해리는 이 시대 황금제비, 선덕여왕의 손에 들린 황금제비로 변신한다. 그 황금제비 해리가 앞으로 새로운 천년을 어떻게 노래하는지 잘 들어보고 또 거기서 정말 중요한 용융의 지혜, 새로운 천년을 융합 주조할 수 있는 용융의 지혜를 얻어내고 찾아내서 새로운 천년의 신라 대종, 통일 대박, 혁거세 열리는 신라 대종을 다 함께, 함께 여는 대동세상 신라 대종, 황금문화의 신라 대종을 주조하도록 하자. 이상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 황금제비 꿈사라 경주로 온 지 정확히 만 십일 년 되는 그날, 경주가 국제회의 도시로 지정된 그날 십이월 십칠일 이날을 기념하여 어, 경주시의 새천년 비단을 짜는 직녀 꿈사라 황금제비, 흥보네한테 대박씨 갖다주는 황금제비, 제비다리 고쳐줄 것을 사람들한테 부탁하는 황금제비, 제비다리가 나오면 대박씨를 정말 물고 온다는 황금제비 꿈사라. <clears throat> 이상 꿈사라의 비전 선포식, 보고식을 마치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 함께 아리랑.